안녕하세요. 카이저TV의 카이저입니다. 오늘은 올일반 deck으로 해보겠습니다. 한 번은 올일반 deck, 한 번은 올휘기 deck, 한 번은 올영웅 deck. 전설은 아직 다 없어, 전설은 아직 8개가 안 돼서 올 전설 deck은 못 해보겠습니다. 일단 올일반 deck 가시죠. 네, 여러분도 보시다시피 올일반 deck입니다. Fire Spirit, 엘리트 Barbarian, Ice Spirit, 감전마법, 대포, 통나무네요. 이건 끼면 안 되죠. Minion 좋습니다. Minion 패거리는 창고블린이 별로니까 이걸로 바꾸겠습니다. 네, 올일반 고블린통, 기사, minion, 대포, 감전, Ice Spirit, 엘리트 Barbarian, Fire Spirit입니다. 갑니다. Let's start! <clears throat> 과연 올일반 deck으로 이길 수 있을지. 확률은 0.0.0.0.0.0.1%. 화살 나오면 케오죠. 기사 minion. 생각보다 바보네요. No, 그치. 잘했어. 오케이, 기사. 잘했어. 됐어요. 오케이. 올 일반 deck 승률이 있긴 합니다. 네. 전 전설 한 개도 없고요. 얼음 마법사 전설 떴죠. 요걸 보면 놀랄걸. 올 일반 deck에 엘바가 있던 사실을 잊었으면 안 될걸. 감전마법 있다는 걸 잊으면 안 될걸. 오케이. 이 크라운 <clears throat> 상대가 바보여서 하긴, 아니, 죄송합니다. 바보는 아니고요. 그냥 죄송합니다. ZOLAK. 네. 그래도 바보까지는 아니네요. 네. 본전, 오케이. 쓸어드리고요. Ice Spirit으로 얼려주고요. 올 일반 deck이 생각보다 좋네요. 생각보다 올일반 덱이. 생각보다 올일반 덱이 좋습니다. 네, 그렇고요. 엘바를 여기다가 깔아줍니다. 엘바를 깔아주죠. 엘바. 네, 얼마나 좋은지 모르겠습니다. 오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이제 버티기만 하면 됩니다. 버티기만. 기사, Fire Spirit, 고블린갱, Ice Spirit. 안 돼, 안 돼, 안 돼. 감전 때려주고요. Fire Spirit. 저게 터진다 해도 이 게임은 이길 수 없습니다. 5초 안에 한 크라운을 딸 수가 없거든요. 안녕히 계세요. 네! 올일반 덱으로 이겨봤습니다. 이 크라운으로 이겼고요. 올일반 deck. 이번엔 올휘기 deck 가겠습니다. 네, 올휘기 deck으로 짰습니다. Let's go! 올휘기 deck. 올휘기 deck. 어? 넌 뭐니? 뭐 전설이 아까 분명 안 꼈었는데 꼈나? 뭐 전설이 꼈으니까 이건 안 쓰겠습니다. 나무 이거 Fireball, fireball, fireball 좋아요. 일단 이건 망할 각이에요. 발키리. 와, 우와. 잘못 썼다. 뭐 저 정도는 양해해주세요. 와, 와, 너무 센데 생각보다. 올휘기가 올 일반보다 더 안 좋은 것 같은데. 제가 못 쓰는 걸 수도 있지만 그냥 기본상으로 약간 그런 것 같아요. 발키리, 도둑의 뿅망치. 안돼, 안돼! 아, 이럴 수가. 아, 괜찮습니다. 아직 올영웅 덱이 남아있습니다. 1승 1패. 올영웅 덱 가볼까요? 네, 됐습니다. 하, 이놈의 통나무를 안 잊을 수가 없죠. 네. 아, 영웅이랑 바꿀게.
반사경을 이렇게 바꿀까? 뭐 이렇게 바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네, 시작해보죠. Let's go. 페카deck 쪽으로 갖고 왔는데요. 페카를 최대한 어필해줄 수 있는 쪽으로 갖고 왔어요. 페카를 띄우고 독을 써주면 오케이, 오케이. 분노, 그쵸. 토네이도를 써주고 몇 대 정도는 맞아줘도 괜찮습니다. 그리고 도끼맨을 아니면 아니. 도끼맨 날리고 아니야. 페카, 오케이. 해골군대 나올 필이어서. 오케이, 한 대, 한 대, 그쵸? 한 대, 한 번 더, 한 번 더. 오케이! 네, 좋아요. 좋아요, 좋아요. 너무 좋아요. 좋습니다. 토네이도 갖고 끌어들여서, 그치, 한 대. 킹타워 깨워주고요. 뒤에다 도끼맨. 고블린 이쪽 사이드에다가 한 번 더 우그르급니다. 그쵸. 아, 이번엔 제대로 고칠 것 같네요. 오케이, 버리. 잘 고쳤네, 페카를. 뒤쪽에다가 마법사를 꽂아주고, 한 대, 다시. 와. 토네이도 모아주고요. 아, 지금 밥 먹을 시간이어서 조금 소리가 들릴 수도 있는데 양해 부탁드립니다. 어차피 9초 남았으니까 분노 써주고. 오!
아, 아깝습니다. 그래도 뭐 이길 수는 있었는데 괜찮아요. 트로피가 응, 응. 트로피 대신 여러분의 구독을 채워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카이저TV였습니다.